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 자, 요거 포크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맨 밑에 있는 요 녀석 만들어야죠. 그러면 얘는 이제 스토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섹션, 제가 여기다가 스토어 배너라고 이렇게 쓰고요. 마찬가지로 스토어 배너에 이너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토어 배너 같은 경우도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 그대로 마찬가지로 복사해서 뭐 이미지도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사이즈 좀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반응형 작업 해줘야겠죠. 근데 얘는 높이, 이미지는 똑같고 높이가 달라지네요. 사이즈 여기 보면 퍼센트 높이, 그죠? 그러면 애초에 가져올 때 강사 가져오고 잘못 가져왔죠. 400픽셀이 반영되기 전, 그러니까 즉 얘는 400픽셀이 돼야 되는 거고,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여기 왜 이렇게 또 나올까요? 자, 여기 no repeat가 풀리나 봅니다. 됐다. 근데 얘가 지금 보면 사이즈 자세히 보기도 위치가 계속 바뀌네요. 이게 요 녀석 좀 잠깐 보겠습니다. 요 녀석이잖아요. 커버를 해놔야죠. 그래야지 위치가 안 바뀌거든요. 그리고 자세히 보기 위치 좀 다시 한번 버튼을 조절을 할게요. top을 20%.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20. 요 정도? 되죠? 됐고, 요거는 뭐 굳이 건들 필요 없고, 이제 자, 이제 요 녀석 작업해줘야죠. 750픽셀에 hover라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나와야겠죠. 됐죠. 자, 그러면 요거부터 먼저 이제 배치를 해줘야겠죠. 그러면 이미지가 좀 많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요게 다 이미지예요. 전국 어디서나 요거 매장 치킨은 버튼이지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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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제 이미지다. 그래서 뭐 스토어 뭐 이미지 1, 2, 3, 4 해가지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텍스트도 1, 2 버튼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토어 배너 뭐라 쓸까요? 스토어 아이템. 자, 여기다 그냥 아이템이라 쓸게요. 01 4개가 필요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스토어 텍스트 01 0달러 2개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여기에는 버튼이 들어가겠죠. 마찬가지로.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 차례대로 그냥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또 아이템 02, 03, 04. 자, 이거 이미지 그대로 일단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복사하고 나서 필요 없는 것들을 좀 지워주는 방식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좀 시간이 부족해서.
자, 이것도 그대로 복사해요. 그 다음에 이 아이콘도 마찬가지로 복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안 나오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것들은 이제 찾아가서 요거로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얘도 No repeat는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얘 있죠, 얘 background inner, 여기다 position relative 정도는 걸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얘네가 이제 요 안에서 이제 배치가 되기 때문에. 근데 위치가 조금 마음에 안 들죠? 얘가 아마 max width가 있을 텐데 한번 볼게요. 1280픽셀이라고 잡혀져 있잖아요. 자, 여기다가 max width, 그 다음에 마진 0, margin inline 써서 auto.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됐죠? 이렇게 나오면 되고, 그 다음에 사이즈가 지금 100% auto 돼 있는데 이걸 좀 보죠. 얘가 사이즈가 줄어드는 높이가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요. 높이는 지금 보니까 계속 400픽셀로 가다가 계속 400픽셀로 움직이다가 작업이 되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H 100% 뭐 이렇게 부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위치를 좀 잡아봅시다. 자, 지금 이제 1, 2, 3, 4 다 이렇게 작업을 해줬잖아요. 1, 2, 그 다음에 뭐 3, 4. 얘는 Z index가 뭐 이렇게 이제 나오니까 Z index를 조금만 낮춰볼게요. 마이너스 1. 아, 얘가 아니죠. 얘한테 마이너스 1, 2. 그러면 얘를 올려야겠네요. 요 녀석을. 그러면 얘죠. 매거진 배너. Position relative 줘서 Z index 10 정도 부여하면 20. 얘가 또 숨김 처리가 되질 않네요. 이게 원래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밑으로 살짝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나와야 되는데, 버튼도 지금 요것도 마찬가지로 퍼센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요게 이제 사이즈가 줄어들어 버리죠. BGP 같은 경우는 센터라고 이렇게 부여를 좀 해주고요. 센터 포지션을 일단 제외하고 커버. 자, 사이즈는 커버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지 않고 나오거든요. 자, 됐죠? 요거는 조금 이따가 좀 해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들어가야 되는 요 텍스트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이제 뭘로 돼 있냐면 백그라운드 이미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스토어 텍스트 1 얘도 마찬가지죠. 요 그대로 복사해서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요런 형태로 되어 있다. 히든 필요 없고 요것도 필요 없고.
요렇게 이제 작업되면 되고요. 네, 자세히 보기 버튼 그냥 이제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배너 btn. 이것도 common btn 요거 있죠? 근데 얘는 자세히 보기 아니라 매장 찾기래요. 매장 찾기. 좌표값 같은 경우는 얘랑 얼추 비슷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right 200, 340. 이 정도? 됐네요. 자, top을 얼마큼 줘야 될까요? 80%? 요 정도? 됐죠? 자, 그래서 요렇게 하면 이제 PC도 완성이 이제 된 거죠. 완성이 된데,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지금 뒤로 안 가는 그런 이슈가 있는 거죠. 왜 뒤로 안 가는지 한번 볼까요? 이때는 또 뒤로 가네요. 아, 얘 때문인 것 같은데, 배너, relative, 매거진을 좀 볼게요. Z index, title, inner, 이게 왜 안 가려질까요? <clears throat> 이렇게 했을 때 원래 이제 여기 뒤로 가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지금 Z index. 왜냐면 또 여기서는, 근데 여기서 똑같네요. 섹션 01, 02, 04, 03 얘인데 3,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면 아예 뒤로 넘어가 버리네요. 그쵸. 이렇게 해도 아예 뒤로 넘어가 버리니까 요거는 좀 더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확인이 필요해 보여요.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